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지금 노일이는 새로운 침대를 만나 아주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반삭한 부들이도 엄마가 골아떨어진 모습을 보고는 궁금했는지 들어와 있습니다. 여보, 그렇게 편하옵니까? 당신 곁은 내가 지키겠소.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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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정말 오메. 여보, 그거 아시오? 당신은 사팔뜨기 같은 눈을 해도 아름답다는 것을. 꼼짝달싹 못하는 엄마 아빠가 궁금한 부들이는 다시 침대로 돌아왔고, 그렇게 세 가족은 편안한 휴식을 취하는데 우리 별이는 오늘따라 왜 이렇게 외로워 보이는지. 어쨌든 새로 들인 침대를 매우 만족하는 듯하다. 그럼 굿나잇.
이것, 이것도 없어졌, 이것도 없네, 우리는. 오늘.
네?
이것도 없네, 우리는. 얘,
그거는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아닌데?
잃어버렸어.
똥 싸지 마. 원래 없다는 하지 마.
아니, 나는 한 번도 저걸 본 적이 없는데, 캡을.
이거를 나는 본 적이 있어. 이걸 내가.
이거 좋다.
차도 목적에 따라 틀리게 쓰듯이.
차도 그만 사야 되고 오토바이도 그만 사야 돼.
오토바이 한 대 줬거든요.
응? 아니, 오빠 말이야.
오토바이 한 대.
오토바이도 사게 하면.